나의 트레이드마크의 가치를 가져가거나 훼손시키는 분들이 나타나세요. 오늘은 조금 더 효과적인 관세청을 통해서 보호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이설 로펌의 대표 변호사 이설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트레이드마크 보호에 대해서 조금 얘기하려고 하는데요. 제가 사실 여러 비디오를 통해서 트레이드마크 등록하시라는 말씀을 여러 번 드렸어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실제로 트레이드마크 등록을 하세요. 등록이 완료가 됐는데 이제부터는 뭘 하죠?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는데요. 이 트레이드마크가 완료가 됐다는 것은 이 마크에 대한 독자적 권리가 나에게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독자적 권리를 침해하는 사람들이 나타나요. 어, 가짜 물건들을 만들거나 유사상표 물품들을 만들어서 나의 트레이드마크의 가치를 가져가거나 훼손시키는 분들이 나타나세요. 법적 소송을 걸거나 아니면 편지를 보내거나 해서 막는 방법도 있지만 오늘은 조금 더 효과적인 이 관세청을 통해서 저희가 보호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미국 관세청은요, 씨비피라고 저희가 일부, 어, 일반적으로 부릅니다. Custom and Border Protection인데요. 이 미국 관세청이 하는 역할 중 한 가지가 미국 내의 특허, 저작권 또는 트레이드마크를 보호하는 역할을 해내가, 해나가요. 그래서 이 저작권 침해라든가 아니면 트레이드마크 침해가 있는 제품이 들어온다면 이거를 압수해서 미국에 아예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뭐 저희가 소위 보는 가짜 뭐 영화, 가짜 제품들 이런 것들을 막아내는 역할을 하는 게 씨비피입니다. 이 씨비피를 통해서 트레이드마크를 등록을 하셨다면 보호를 받아 가실 수가 있으세요. 자, 이 단계가 사실 일반적으로는 저희가 세 단계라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로는 우선 나의 마크가 등록이 됐음을 이 관세청한테 알려주셔야 되겠죠? 이 과정은 e-recording이라고 해서 일반적으로 씨비피 웹사이트를 통해서 기록을 하시면 됩니다. 이 기록이 완료가 된다고 어느 날 관세청에서 나의 브랜드를 너무 잘 알지 않아요. 그렇잖아요. 사실 관세청도 몇천 가지의 물품들이 들어오고 어, 몇천 가지의 브랜드가 등록이 되기 때문에 사실은 쉽지가 않으세요. 관세청에서 보다 효과 있게 어, 브랜드 관리를 해주는 걸 도와주기를 원하신다면요, 이 관세청을 교육시키시는 게 중요하세요. 이 씨비피 education이라고 저희가 많이 부르는데요. 나의 물품이 어떤지에 대해서, 그리고 가짜 물건은 어떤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는 단계세요. 자, 이때 주로 일어나는 것들은 어, 진짜 제품은 무엇이고 가짜 제품은 무엇인지에 대한 교육, 진짜 제품들은 어디서 오는지, 가짜 제품들은 어디서 오는지, 그리고 진짜 제품들은 어떤 식으로 포장이 되어 있는지, 가짜 제품들은 어떤 식으로 포장이 되어 있는지 이러한 교육들을 한두 시간에 거쳐서 일반적으로 하게 됩니다. 이 CBP 교육 과정은요, 사실 상당히 어, 인터랙티브 하세요. 그래서 CBP 측에서도 또한 제안을 해주기도 합니다. 어? 본인 박스에 마크가 작은데 마크를 크게 해주세요. 본인의 박스가 이런 방향으로 들어오니 여기쯤에 마크를 넣어 놓으시면 저희가 보다 쉽게 관리를 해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어, 인터랙티브한 프로세스로 진행이 되니까요. 이 부분을 통해서 사실은 효과적인 트레이드마크 관리를 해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만약에 계속적으로 관세청을 통과하는 불법 제품들이 있다면요. 어, 세 번째 방식으로 정시적인 e-filing을 통해서 또한 관세청에 이 부분에 대한 컴플레인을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가짜 물품이 들어오면 관세청은 어떻게 하는 걸까요? 관세청에서는요, 유사상표로 의심되는 물품이 들어올 경우 우선 물품을 압류를 합니다. 최대 삼십 일까지 압류를 할 수 있고요. 압류가 되는 순간에 이 물건을 보낸 사람한테 알려주고요. 또한 트레이드마크 보유, 소유자인 본인들 또는 그 저작권 소유자인 본인들에게도 알려줍니다. 만약에 이 물품이 가짜라는 게 판명이 되거나 아니면 진짜라고 판명이 되지 않는다면 이 물품들은 폐기 처분이 되거나 트레이드마크가 삭제된 후에 자선단체로 기부가 되기도 하는 등 제품들이 미국에 들어오는 것을 금하게 되니까요. 교육이라는 작은 비용으로 큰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 보호 방식입니다. 모든 지적재산권이 가능합니다. 저희가 알고 있는 상표권, 그리고 저희가 알고 있는 저작권, 그리고 특허 등의 보호가 가능하십니다. 아니요, 이 부분은 사실 불가능합니다. 상표가 등록이 완료가 되셔야지 미국 세관 측에 어, 등록이 가능해지십니다. 변호사 선임 없이도 물론 이 미세관 절차는 가능은 하신데요. 어, 보통 이런 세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세관 교육을 시키셔야 되세요. 세관 교육이 사실은 더 중요하세요. 어, 등록을 하신다고 세관에서 반드시 알고 어, 압수가 들어가는 건 아니잖아요. 알아야지 압수를 할 수가 있어요. 음, 어느 게 진짜냐, 어느 게 가짜냐, 어떻게 구별을 할 수 있느냐. 보통 이런 세관 교육을 하시게 되면 저희가 마지막으로 교육을 할 때는 약 백 명의 세관청 담당자들이 참석을 하셨습니다. 이 세관청 참석, 참석자들이랑 저희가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교육을 해요. 아, 저희의 제품은 이렇게 생겼고 저희의 제품은 이런 특징을 갖고 있고 가짜들은 이러하, 이렇게 생겼고 이러한 특징을 갖고 있고 이런 박스를 사용을 하고 어떻게 쉽게 구분하는 방법, 진짜랑 가짜가 주로 어디에서 오는지, 어, 가짜 물건들은 원산지가 어딘지, 진짜 물건들의 원산지가 어딘지, 또한 관, 어, 이제 미국, 미국 세관에서도 또한 의견을 주세요. 아, 이렇게 하면은 저희가 조금 더 가짜 진짜 구분이 조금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물건인지 가짜 물건인지 이렇게 하-, 이렇게 하실 수는 있나요? 이런 방식으로 구분하는 거 어떻습니까? 라고 해서 사실은 굉장히 협조가 되는 그러한 교육 과정이세요. 그래서 그런 교육 과정이 충분히 될 수, 충분히 제공이 돼야지 보다 좋은 보호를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어, 이런 부분은 사실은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가제품이 들어오셨다고 하셔도 상관이 없으세요. 현재 물론 이미 세관이 통과가 된 가제품에 대해서는 압수는 불가능하겠지만 앞으로 들어올 제품들에 대해서는 압수가 가능하시니까요. 등록 만약에 마크가 있으시다면, 그리고 세관은 반드시, 세관 등록은 반드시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본인의 제품이나 저작권을 통한 작품 등이 유사 상품에 의해서 피해를 받고 있으시다면 세관을 통한 보호는 정말 좋은 정책이세요. 그래서 이에 대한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이설 로펌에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설 변호사였습니다.